와, 감자 맛있겠다. 오메, 이 밍밍한 거 못 참아. 딱 달디 달아야지. 설탕을 팍팍 찍어서 먹어야지. 달달한 게 최고야. 토마토도 꿀을 달아야 돼, 달아야 돼. 오메 당근. <laughs> 어허니 꿀맛이야. 어, 밍밍한 건 못 참아. 설탕을 찌끄러서 달디 달아야 돼. 오메 기운 없어. 오메 나 죽겠네. 오메 나 죽겠네. 가만히 있어도 골아져 불겠네. 워메 워메 날은 또 왜 이렇게 덥다냐. 오메 애국운동 서명하랴 정신이 없고.
기운 없으면 이것 좀 드세요.
마? 나는 안 단 거는 안 먹어. 인생이 달달해야지. 뭐 홍삼은 쓰지 쓰자니 안 먹어. 마, 겁나 맛있구만. 워메, 이거 봐봐. 어메, 이것은 꿀맛인데? 워메 꿀에 뿡짜리 농사 한 뿌리 먹고 나니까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네. 이런 호랑이가 열두 번 씹어먹어도 시원찮을 이 더러운 이, 이 대통령 이 아주 뭐 장관이라고 나온 사람 아닌 것들이 난리여. 와, 그냥 보면은 그냥 진짜 물이 생겨버렸구만. <laughs> 아따! 좋다, 힘이 생긴 게. 들 잡아버려야지 아주.
눈이 번쩍 뜨이는 힘의 원천! 홍삼을 통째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대도 고령삼 홍삼정과는 백 퍼센트 홍삼을 통째로 한 뿌리 한 뿌리 정성껏 만들어냈기 때문에 영양가 파괴 없이 한 뿌리의 영양을 모두 다 담아냈는데요. 요즘같이 무더운 더위로 힘이 없고 체력이 많이 떨어지셨죠. 잔병치레가 잦아지거나 아침에 일어날 때도 개운하지 않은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몸의 기초 체력을 튼튼하게 잡아줄 수 있는 홍삼이 큰 도움을 줍니다. 홍삼은 단순한 건강 보조식품이 아닌 수천 년 동안 이어져 내려온 전통 보약제일 뿐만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그 효능은 입증되었는데요. 바로 홍삼의 핵심 성분 진세노사이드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진세노사이드는 홍삼의 풍부한 사포닌의 일종인데요. 바이러스나 외부 유해 요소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홍삼을 먹으면 활력이 돋거나 피로가 회복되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탁월해 꼭 먹어줘야 할 천연 보약이죠. 특히 요즘처럼 환경이 마구마구 급변하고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는 몸을 지키기 위한 습관이 중요합니다. 그 외에도 혈행 개선에도 아주 뛰어나고요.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피를 맑게 해주고 혈전이 생기지 않도록 도움을 주고요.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에 기억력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홍삼은 강력한 진세노사이드가 있기 때문에 다른 음식으로는 채울 수 없는 건강이 담겨 있습니다. 자연이 주는 귀한 선물 홍삼! 이제는 영양가 손실 없이 통째로 드세요. 대동 고려삼의 홍삼 정과 열 개 입에 사만 구천 원, 열 개 입에 사만 구천 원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시죠.